안녕하세요, 블루딥입니다. 파워포인트와 마우스로 캐리커처를 그리고 있는데요. 이제 제 영상을 이제 스무 개 정도 올리면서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이 너무 영상이 빨라서 어떤 키를 쓰고 어떻게 그리는지 잘 알 수가 없다. 나도 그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달라 하는 분들이 딸랑 한 명 있었어요. 딸랑 한 명. 하지만 그 딸랑 한 명이지만 고마운 분을 위해서 제가 작게나마 쉽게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이 자리를 이렇게 빛내주신 우리 윌 스미스님께 감사를 드려요. 우리 윌 스미스님도 사실상 이렇게 파워포인트를 그리다 보니까 얼마든지 크기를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어요. 지금 보면은 나중에 설명해 드릴 건데 어, 어떤 물체가 커지고 작아졌다 할 때 균등하게 엑스, 와이 좌표죠. 여기가 X, 여기가 Y 또는 가로 또는 세로가 균등하게 커지고 작아지겠는데 필요한 키가 그냥 하면 안 돼요. 그냥 하면 찌그러지기 때문에 Shift 키를 누르고 하면 이렇게 균등하게 되고, 만약에 Shift 키를 안 누르고 하시면 이렇게 찐따가 되는 거죠. 찐따. 맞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 이렇게 되지 않도록 Shift 키를 눌러서 하시는데, 이분도 마찬가지로 어, 파워포인트를 그려줬다는 거예요. 파워포인트를 보시면은 그룹을 해제시켜 볼게요. 보이시죠? 엄청난 엄청난 선으로 이렇게 만들어지죠. 지금 이렇게 다 하나하나 그냥 뭐 프라모델 조립한다고 생각하고 한 명 하나하나씩 조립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축하해 주셨기 때문에 사라져 주시고요. 어, 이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 파워포인트로 어떻게 그림을 그리지? 라고 생각하는데 쉬워요. 쉬우니까 제가 하겠죠. 저 어려운 거 되게 못하거든요. 쉬우니까 제가 하는데, 아, 이거 딱 화면만 봐도 이거 어떻게 내가 언제 공부해서 어떻게 하는데 정말 쉽습니다. 왜? 파워포인트 많은 메뉴 중에서요, 딸랑 다섯 개 쓰고요. 키보드에 있는 단축키요, 딸랑 다섯 개 이내로 써요. 그래서 총 열 개의 단축키만 공부하시면 충분히 아까 윌 스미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약간 색깔의 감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공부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만화책을 많이 보세요. 이 뭐 거창하게 좋은 만화책도 필요 없고요. 요즘 애들이 보는 조그만 만화부터 시작해서 어른이 보는 만화까지 보시고, 아, 이렇게 표현하면 되게 좋겠구나, 이런 것들 하나씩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웹툰 많이 보시잖아요, 요즘은.
자, 먼저 그러면 단축키를 좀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딸랑 다섯 개밖에 안 되는 단축키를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 이 메뉴들 다 갖다 버리세요. 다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요. 물론 저장하기, 불러오기는 좀 필요하겠죠. 다 필요 없고요. 상단에 보면 곡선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이 곡선키를 누르면 웬만한 포토샵이라든가 일러스트에 있는 펜 툴 기능이라고 있어요. 선을 그릴 때 쓰는 건데 이 기능 이상으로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그려서 따내게 할 수가 있어요. 선화를 딴다고 그러는데 이런 작업이 가능하고, 설사 만약에 잘못됐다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이거를 나중에 전편집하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이렇게 만나서 끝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만나지 않고 만나지 않고 이렇게 끝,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끝나요. 근데 이거는 상관없어요. 나중에 어차피 수정할 거니까 천천히 그냥 마음 편하게 그리시면 될 거예요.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나오는 메뉴 중에 하나가 이제 맨 앞으로 가져오기, 맨 뒤로 보내기, 요 기능을 제가 많이 쓰고요. 요 세 가지 기능 그룹 포함해서 컨트롤 씨 브이는 웬만한 프로그램에는 다 쓰는 단축키이기 때문에 설명하지 않을게요. 여기 그룹과 맨 앞으로 가져오기, 맨 뒤로 보내기 왜 가르쳐야 되냐면 아까 설명해 드렸죠. 이 눈, 코, 입을 하나하나 그렸는데 그 조각이 어디 있는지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조각을 눈은 눈대로, 코는 코대로 이렇게 그룹핑을 꼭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은 여기 마법의 키 이렇게 써있는 글씨들은 보면 각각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보고 싶으시면 드래그 드롭으로 크면, 클릭하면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죠. 근데 여기는 반대로 세 가지의 도형인데 클릭하면 한 개로 나와요. 이거는 그룹핑이 되어 있는 거고 아까 그거는 그룹핑이 안 돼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룹핑이 되어 있는 걸 풀고 싶으시면 이 선정한 다음에 그냥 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어느 꼭지점이라든가 이런 지점에 가면 화살표로 바뀌잖아요. 이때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면 그룹핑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그룹 해제 하시면 다시 세 가지의 도형으로, 세 개의 도형으로 보이죠. 마찬가지로 그룹핑 할 때도 아무 도형이든 상관없어요. 가까이 가서 화살표가 바뀌는 지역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면 그룹, 그룹핑을 하면 돼요. 이게 되게 되게 중요한 동작이에요. 그리고 또 포토샵이랑 일러스트 고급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레이어라는 게 있어요. 투명 용지로 돼서 여러 장을 겹쳐서 쓰는 방식인데 파워포인트는 전문 프로그램이 아니기 보니까 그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와 맨 뒤로 보내기, 이 도형장을 많이 쓰게 될 거예요. 그리고 메뉴에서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빗자루 모양의 서식 복사라고 해요. 서식 복사 볼까요? 어떤 도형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활성화가 돼요. 서식 복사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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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죠. 안 보셔도 되고, 서식 복사는 내가 하고자 하는 동작을 양식을 그대로 카피해서 쓰는 방식이에요. 다음 페이지에서 제가 그 예를 들어줄게요.
그 다음에 진짜 마법의 키 에프 사. 에프 사는 방금 했던 동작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해라라는 명령이에요. 진짜 이거는 어느 프로그램, 고급 프로그램에도 없는 진짜 멋진 키입니다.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줄게요. 여기 보면은 Shift 키를 사용하는 방법인데, Shift 키는 어떤 물체를 옮기고 싶을 때 그냥 마우스로 자꾸 이렇게 움직이시면 벗어나죠. 지금 수평에서 벗어나거나 수직에서 이렇게 마음대로 벗어나요. 그때 그렇게 하지 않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드롭 또는 물체를 이동시키면 이렇게 직각 또는 수평으로 정확하게 움직여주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물체를 그리거나 그럴 때 이제 잘 안 보여서 옆을 비껴놨다 다시 들어갈 때 정확하게 수평 또는 수직으로 이동해줘야 나중에 집어넣기도 편한데, 이걸 기능을 모르시면 나중에 힘들어져요. 마찬가지로 Shift 키와 또 컨트롤 키가 만나면 또 예술이 돼요. 여기 보면은 지금 하나 지우겠게요. 수평으로 그냥 이동을 했죠. Shift 키를 누른 상태예요. 마찬가지로 반대로 갈 때도 Shift 키를 누르면 수평으로 이동을 해요. 근데 여기다 추가적으로 컨트롤 키를 누르시면 Shift 플러스 컨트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플러스로 바뀌어요. 자, Shift만 눌렀을 때 컨트롤 키를 눌렀을 때 바뀌죠. 컨트롤 키를 누르면 플러스로 바뀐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수평 이동을 하면서 동시에 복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 물체를 만들 때 좌우 대칭을 만들 때 상당히 유용해요. 자, 다음 에프 사 키가 정말 대단하다고 그랬잖아요. 에프 사 키가 왜 대단하냐면 이런 물체가 있는데 제가 첫 번째 물체를 도형을 빨간색의 점선으로 만들었어요. 아니, 빨간색 좀 더 쉽게 빨간색의 실선으로 줄게요. 실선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다음 도형도 마찬가지 빨간색의 실선, 빨간색의 실선 바꿔야 돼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선택하고 도형 누르고 다시 도형 윤곽선 누르고 대시 누르고 실선 바꾸고 클릭을 여러 번 해야 되잖아요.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방금 했던 동작을 서식 복사, 한 번 복사라는 뜻이에요. 서식 복사해서 이 도형을 클릭하면 방금 했던 동작을 기억을 해요. 그래서 형태까지 바꾸지는 않아요. 하지만 선이라든가 색깔 넣는 거는 확실하게 카피가 되기 때문에 정말 유용한 기고요. 마찬가지로 이 두 개 도형도 원하는 도형을 누르고 빗자루 누르고 그 다음 누르고 또 원하는 도형 누르고 빗자루 누르고 서식 복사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만약에 지금 한 개를 했는데 백 개를 카피한다고 쳐요. 그러면 이거 백 번 클릭해야 되잖아요. 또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도형하고 카피하고자 하는 도형을 누르고 빗자루 누르고 다음 거 눌러줘요. 첫 번째 건 눌러줘야 돼요. 그 다음에 다음 동작들, 이것도 마찬가지로 빨간색의 실선을 하기 때문에 다음 동작을 할 때는 바꾸고자 하는 도형을 누르고 에프 사 키를 눌러요. 마찬가지로 누르고 에프 사 키를 눌러요. 누르고 에프 사.
이동했기 때문에 이동 명령이 먹어버렸어요. 이런 실수도 있어요. 그래서 방금 했던 동작을 다시 누르고 서식 복사 이렇게 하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기 흰색으로 좀 바꾸고 점선으로 바꿔볼게요. 점선으로 바꾼 상태에서 누르고 서식 복사 첫 번째 하고 그 다음 동작부터는 에프 사, 에프 사, 에프 사. 자, 이렇게 하면 백 번의 동작을 쉽게 할 수 있는 단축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에프 사 키는 정말 마법이라고 하는 이유가 마우스의 클릭 횟수를 엄청나게 줄여줄 수 있는 정말 획기적인 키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연습을 잘 하시고 이 몇 개 안 되는 단축키를 공부하셨다가 다음 시간에는 진짜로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